마을 사람들에게 이사기념 선물을 돌려야 하는 체리. 돈 안 드는 물고기를 선물하기로 했다. 붕어야 가물치야 메기야. 빨리 잡히고 빨리 끝내자. 물고기 5마리 아직 안 잡았는데 체리 어디 가니?
낚시바늘에 지렁이를 끼우고 싶은데 너무 징그러워서 도와줄 사람 찾으러 가요.
저런. 내가 도와줄게. 물고기 잡으러 다시 가렴. 체리 말 잘 들어. 착해. 물고기 뛰어올라서 체리 당황. 그래도 잘했어. 체리 멋져. 낚시 기술 레벨 3. 체리 짱. 체리 이제 물고기 그만 잡고 선물이나 하러 가.
Do you wish to engage in conversation?
물고기 첫 선물은 낚시 스승님. 제일 예쁜 물고기를 드릴게요. 두 번째 선물은 농부 아저씨에게. 농부 아저씨의 말은 모든 날, 모든 순간 재미가 없다. 그래도 선물 드릴게요. 체리 재미없는 말에 웃어주느라 고생했어. 여우 잡고 기분 풀어. 축하해. 사냥도 레벨이야. 사냥 스승님께 선물 드리려고 왔는데 멍뭉이가 너무 귀엽네. 멍멍이가 체리한테 선물 선빵 침. 체리 멍멍이한테 질 수 없어. 체리도 멍멍이한테 선물 주자. 멍멍아 곧 복날인데 몸 조심해. 스승님 안녕하세요. 짱센 화살 만드는 법이랑 선물이랑 바꿔요. 덕담도 해주세요. 스승님 마마보이라 맨날 엄마 얘기만 함. 체리도 엄마 보고 싶다.
Hi, hi, hi.
훌쩍. 아오니, 너도 마마보이야? 아 맞다, 넌 벌레보이였지? 선물이나 하나 받아가. 꼬마야 집에 어른 계시니?
Hope your day's going better than mine.
이거 신종 flirting이야. 요리 잘하는 남자가 이상형이다 이거지?
Fine. Bye.
내 비상식량을 너에게 줄게.
Hope you have something interesting to say.
두근, 두근. 체리 사랑에 빠짐.
Fine. Bye.
사랑은 다른 사랑으로 잊혀지는 거야?
Toodles.
케냐타는 날 만나고 나서 삶이 지루하지 않게 된 건가?
티시의 가구점 앞. 티시 안녕. 이제 널 잊을게. 그동안 고마웠어. 다시는 이런 슬픈 사랑은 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며 떠나는 체리. 자기야, 나 그 여자랑 정리하고 왔어.
Hope your day's going better than mine.
내가 이래봬도 땅도 있고 거기에 집도 짓는 중이고 시부모님 될 사람들은 다른 세계에 있어. 내 마음이 담긴 선물을 받아줘.
Have you seen my hat?
시장님, 제가 이래 보여도 땅도 있고 거기에 집도 짓는 중이고 시부모님 될 사람들은 다른 세계에 있습니다.
It's on my head.
제가 아버님께 선물을 드릴게요. 아버님은 저에게 따님을 선물로 주세요.
Could you come back later?
그럼 허락하시는 걸로 알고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What brings you back to the old farm?
아오니 어머님 되시죠? 저는 아오니 친구 체리입니다. 아주머니의 도시락 배달을 도와드릴게요.
Always nice to stop for a wee bit.
제 결혼식에 꼭 오세요. 딜라일라 아줌마가 싫어할 만한 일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빠따질이라도 하시나? 우선 첫째한테 물어보자. 야, 너 왜 도시락 안 가져갔어? 어머님 화나셨던데 혹시 이따가 집 가면 빠따 맞니? 땡. 너 왜 내 여친 기다리고 있어? 오늘 집 가서 엉덩이 100대 맞아라.
Talk. Gotta work.
아오니 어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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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오니.
Man, I'm hungry.
야, 니네 형싸움 잘해? 아, 태권도 검은 띠야?
Oh, that a dragonfly?
조전내 체리는 빨간 띠야. 체리 나이오한테 개기지마. 배달비는 5,000원입니다. 오늘은 양파 수프만 받을게요. 금발머리들이 너무 세서 체리 좀 열받음. 자기야, 나이오라는 금발머리 놈 누구야?
Hope your day's going better than mine.
걔 별명이 금태양은 아니지? 의심해서 미안하지만 걔랑은 가까이 지내지 마. 관상이 별로야. 이해해줘서 고마워. 내가 더 잘할게.
You humans are ever so needy.
장모님, 안녕하세요. 왜 화가 잔뜩 나셨죠? 멍멍이가 2주 동안 신문을 훔쳐가서 화가 나셨군요. 체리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장모님은 어떤 선물을 좋아하시나요? 굴구이요. 알겠습니다. 하이고 이것들이 하라는 일은 안 하고 만났다 하면 도박질만 혀. 아주 귀신은 뭐 하나 몰라. 이놈들 안 잡아가고.
Get on with it.
야하시안 니게 간수 똑바로 해. 우리 장모님 화나셨잖아. 우리 장모님 성격 더러운 거 알지? 변명 그만하고 잘하자.
Is that all?
이것들 패가 궁금한데. 하시아는 새끝이고 아오니는 망통이네. 별 그지같은 패들을 들고 있어? 장모님 화 풀어드리려고 절벽 타는 체리가 제일 그지 같아. 체리가 고생이 많다. 장모님, 제가 신문을 가져왔습니다.
Make your case quickly.
장모님 생각보다 더 따뜻한 분이시군요. 옛말 틀린 거 하나 없어. 사위사랑은 장모야. 장모님이 좋아하는 굴을 캐러온 체리. 엄마가 섬그늘에 굴 따러 가면 체리가 좋아하는 게도 잡아가자. 꽃게찜, 꽃게장, 꽃게탕, 푸팟퐁커리. 주워온 굴 정성스럽게 구워서 장모님 예비사위가 굴구이 배달 왔습니다.
Make yourself useful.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